이쪽 일본 현지에 있는 기자들이 저희 프레스룸을 같이 쓰거든요.
네.
그래서 물어봤더니 매우 이례적이다.
어.
저렇게 다카이치가 공들이는 걸 처음 봤다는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뭐냐면,
자, 그럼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이유, 이상호 기자가 지금 일본의 대통령 취재 함께 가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연결해서 한번 지금 어떻게 일정이 진행이 되고 있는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래서 성공적인 이제 한중 국빈 정상회담에 이어서 한일 셔틀회담 이제 시작이 된 것 같은데, 이재명 대통령의 광폭 외교 정말 국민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과연 어떤 성과를 낼지 기대가 무척이나 되는데, 지금 이제 정상회담 열리고 있는 일본 나라현 고발뉴스 이상호 기자가 수행 취재하고 있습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기자님.
네, 저도 떨립니다.
네.
지금 이 방송 여건이 아무래도 이제 대한민국이 최고잖아요.
그렇죠.
혹시라도 지금 전화로 연결을 하고 있는데 영상으로 혹시 끊어질까 봐 저 역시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연결하면서 힘들었죠. 네.
일단은 네, 오후 2시부터 이제 소인수회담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소수의 인원만 배석한 가운데 이제 의제를 미리 이제 선별하는 과정, 그리고 이제 확대 정상회담이 이제 2시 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서 1시간 10분 만에 종료가 됐고요. 그리고 양 정상이 언론 발표문을 동시에 발표하는 그런 세션까지 종료가 됐습니다. 사실상 정상회담의 모든 주요 일정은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언론 보도문은 이제 예상했던 틀 안에서 대체로 나왔는데요. 일단 양국 정상이 이제 국제 정세가 좀 요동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통상 질서도 이제 유례 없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정말 두 나라가 정말 공고히 관계를 다져야 한다라고 하는데 인식을 같이 하고, 그래서 이제 10월 이후에 석 달 만에 다시 만난 건데, 여기 보면은 경제 안보와 관련해서 한국 간 논의가 이제 본격화되고 있다라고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이라든가 지식재산권 문제 등을 협의하기 위한 양국 실무 협의도 계속해 나가기로 했다. 그러니까 양국 간에 과거에 이제 셔틀 외교를 하기로만 했지 구체적으로 이어지는 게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한번 만나고 쭉 실무자들 논의하고 그 다음 만나서 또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그야말로 초국가 네트워크가 이제 공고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 한일 공통 사회문제 협의체에도 지난 셔틀 외교 이후에 계속 논의된 걸 다시 발전시키는 그런 대화도 진행이 됐습니다.
국제 공조, 이제 범죄와 관련해서 경찰청 주도로 우리가 이번에 캄보디아에서 어제도 26명 잡아왔죠. 일본도 그 공동 국제 공조체에 참여하기로 그렇게 확정이 됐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한미일, 한중일 요 국제 관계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한중 외교가 성공적으로 수행되는 걸 보고 지금 뭐 얼마나 애가 탔겠습니까? 원래는 이제 한일 간의 1월 중순 정상회담이 예정이 된 가운데 2주 전에 중국이 급히 대한민국을 국빈 초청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선수를 뺏긴 건데 일본 입장에서는 애가 탔죠.
네, 네.
그래서 도대체 중국이랑 무슨 얘기했느냐 아마 그 얘기를 많이 기동량을 했을 것 같은데 지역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한미일 협력 이거 중요하다. 너무나 중국이랑 가까이 가지 말고 우리랑도 놀아줘. 뭐 이런 이야기. 나아가서 한중일 3국 최대한 공통점 찾자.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지금 일본이랑 중국이랑 관계가 안 좋으니까 너네 좀 친하게 지내라면서 이제 소위 말하면 적극적이는 않지만 나름대로 중재 노력도 우리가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한 거고, 그리고 이제 가장 우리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과거사 문제 아니겠습니까? 여태까지는 과거사를 투트랙으로 분리해서 사실 첫 술부터 배부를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대통령이. 근데 이제 첫 술을 크게 떠서 입안에 넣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게 우베시에 있는 조세이 탄광에서 1942년에 이제 주로 우리 조선인 징용 노동자들이 수몰된 광산 참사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일본이랑 같이 유해 신원 확인을 위한 DNA 감정을 드디어 추진하기로 했다. 정말 80여 년 만에 처음으로 참사와 관련된 단초가 풀리기 시작한, 바로 그게 이번에 과거사와 관련돼서 첫 번째 의미 있는 이제 발걸음이 시작이 됐다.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진척 사항에 대해서는 양국 간 실무적 협의도 진행하기로 했는데, 요게 이제 조세희 탄광 사건에 대한 역사적인 해결을 기점으로 해서 다른 과거사 문제도 점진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주요 회담 관련해서의 내용들은 어느 정도 살펴봤는데, 그럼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회담은 이후의 일정은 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네네. 사실 지금부터가 전 진짜 일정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잠시 뒤에 양 정상이 환담을 1시간 정도 갖고 그다음 이제 만찬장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기억나십니까? 작년 관세협정 한참 진행되던 8월에 일본 이시바 총리랑 우리가 먼저 만나서 아, 관세 협상 어떻게 니네 했니? 막 정보를 딱 가지고 이제 미국에 갔잖아요.
그랬죠.
그런 내용들도 다 만찬이랑 만찬 이후에 다다미방에서 이루어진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사실은 한일 간의 이야기 사실 많거든요. 근데 정상적인 의제가 올라가는 확대 정상회담보다는 이제 만찬 또는 그 이후에 사담을 통해서 상당히 허심탄회한 많은 이야기들이 진척이 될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상해 그리고 베이징 순방에서 김혜경 여사와 관련된 질문을 제가 던졌었는데 이번에도 김혜경 여사 열심히 <laughs> 김혜경 여사 얘기를 잘 안 해요, 기자들이. 그래서 제가 특히 더 하게 되는데 오늘은 이제 제1 한국계 예술인들 이 예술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우리 한국인의 얼을 널리 알리는 예술인들 모시고 간담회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곧 자세한 내용도 저희가 곧 들어올 것 같은데요. 이번에 진짜 분위기가 역대, 제가 이제 두 번째인데 역대 그 한일 정상회담이랑 완전히 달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저희도 사실 매번 외교에 있어서 이재명 대통령이 그동안 이루어온 성과들이 워낙 우리가 기대 이상으로 항상 좋았으니까 이번에도 좀 기대를 해보고요.
네네.
그리고 영상이나 여러 기사들을 통해서도 봤는데 다카이치 총리가 여러모로 이재명 대통령에게 융숭한 대접을 하기
네.
맞습니다.
위해서 굉장히 애쓴 흔적이 보이더라고요. 그쪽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네. 이쪽 일본 현지에 있는 기자들이 저희 프레스룸을 같이 쓰거든요.
네.
그래서 물어봤더니 매우 이례적이다.
음.
저렇게 다카이치가 공들이는 걸 처음 봤다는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뭐냐면 대통령이 여기가 이제 동경이 아니라 나라라고 하는 사실 외곽에 있는 작은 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뭐 제대로 된 사실은 그 대형 호텔이 없어요. 그래서 일종의 뭐 작은 호텔에 아직 묵고 계신데 원래 호텔 지배인이 와서 영접을 하려고 그랬대요. 근데 딱 가보니까 다카이치 총리가 딱 서 있는 거야.
총리가 왔어.
호텔 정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뭐 보신 분들 계시겠습니다. 거의 90도 폴더 인사를 하는 걸 보면서 깜짝 놀랐다. 정말 급하긴 급했나 보다. 대한민국이 이제는 외교 중심국으로서 대한민국 정상이랑 정말 긴밀하게 잘 지낸다는 거를 대외적으로 드러내야 내 지명도, 지지도가 올라가는 그런 세상이 됐구나라고 하는 것을 현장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실제 공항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오사카 공항에 내렸는데 보통 이렇게 차들이 대통령 차 외에는 뭐 이렇게 공보차 같은 게 이렇게 집단으로 실어 날르거든요. 수행원을.
네.
그런데 이번에는 뭐 수석들 정도까지도 별도로 차를 다 제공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공항에 보니까 한 수십 대가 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호텔까지 가는 이 우리 수행단 행렬이 아주 장관이었다. 이런 말씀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기자님, 그 미국이랑 중국이랑 갈등이 조금 심화된 것처럼 언론을 통해서 우리가 접하고 있는데
네네. 미국이랑
미국하고 중국하고 보이지 않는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분위기를 한국 시민들이 감지를 하셨잖아요.
네.
근데 한일 협력이 한국 외교적 지금 그 분위기대로라면은 자율성 넓히는 방향으로 완전 강렬하게 작동할 수 있다고 현장에서 확신 드시나요?
네. 일본이 사생 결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대한민국에. 무슨 말이냐면 여태까지는 한미일 이렇게 삼국 동맹 체제를 미국이 주도해 왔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 미국이 일국적 제국주의로 빠지면서 사실은 이제 한미일이 아니라 한일 간에 뭉치지 않으면 미국의 일방적인 개입으로부터 스스로의 이익을 도모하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미일이었는데 사실은 지금은 한일이 독자적으로 어떤 결합관계를 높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외교 문제, 경제 안보의 현안이 됐다. 이걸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모로 그러니까 성과도 많고 그 일본의 태도에서도 총리의 태도에서도 그게 보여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진짜 성과 많다. 맞아요.